안녕하세요. 한상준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예고했던 것처럼 막걸리 식초, 세상에서 가장 쉬운 막걸리 식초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걸리는요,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그 생막걸리, 유통기한이요 한 달이 안 돼요. 냉장 보관하더라도. 그리고 살균 막걸리, 얘는 유통기한이 아, 요즘 소비기한이라고 그러죠. 일 년이나 됩니다. 그래서 생막걸리와 그리고 살균 막걸리를 이용해서 어, 막걸리 식초 만드는 방법 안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쉬워요. 자, 근데 우리가 조금 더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우리 그 생막걸리와 그리고 살균 막걸리의 지금 상태를 먼저 볼 겁니다. 뭘 볼 거냐면 어, 얼마나 단맛이 있느냐, 당도를 볼 거고요. 그리고 신맛이 어느 정도 있느냐, 산미를 볼 겁니다. 산미 측정할 거고요. 그리고 얘가 pH가 어느 정도일지 pH까지 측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막걸리 식초 만들기 전에 어, 막걸리 상태의 에, 막걸리의 그 뭐 여러 가지 단맛이라든지 신맛이라든지 그다음 pH라든지 여러 상태를 확인할 거고요. 어, 막걸리 식초를 다 만들고 난 후에 이 상태를 체크를 할 겁니다. 그러면 서로 비교가 되고, 그리고 또 그 막걸리 식초를 만들었을 때 종초를 넣은 것과 넣지 않은 것의 차이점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정말 가장 쉬운 막걸리 식초 만드는 방법을 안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우리 생막걸리, 영국 생막걸리의 상태를 먼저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따고요. 아, 먼저 흔들까요? 자, 한번 흔들어 주고요. 흔들고 난 후에 얘 상태를 먼저 가만히 있어보자. 컵이 있어야 되겠네요. 얘를 어, 한 컵 정도 따라서, 자, 영국 막걸리입니다. 영국 생막걸리. 얘 상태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부어서 한번 볼까요? 먼저 어, 단맛의 농도를 측정하겠습니다. 단맛의 농도는 어, 보통 그 당도계라 그래서 디지털 당도계 숫자로 나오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눈금으로 보는 이렇게 굴절식 당도계가 있습니다. 물론 디지털 당도계도 그, 어, 굴절식이지만 걔는 건전지 배터리가 필요한 거고, 얘는 기계식이라, 어, 직접 빛을 보면서, 어, 당의 굴절을 확인하는 겁니다. 자, 영국 생막걸리 당도는요, 여기 슬라이스 면에다가 막걸리를 묻혀서 이제 빛을 보면 수치가 나와요. 이렇게 눈금 조절도 해서요. 구브릭스 나옵니다. 얘를 눈금을 이렇게 보여드리면 좋은데, 아, 참 아쉽네요. 네, 구브릭스 나왔어요. 자, 그래서 메모를 좀 하겠습니다. 용궁 생막걸리, 당도, 구브릭스. 자, 그리고 어, pH를 측정할 건데요. pH는 pH 메타가 있습니다. 이 pH 메타를 통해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요 리트머스 종이로 할 수 있는데, 우리는 리트머스 종이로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 보기 쉬우니까. 자, 리트머스를 담궜습니다. 어, 색깔이 이렇게 변했죠. 자, 변한 색깔을 비교해 보시면 어, pH 삼에서 사 사이랑 색깔이 비슷하죠. 어, 그래서 한 삼 점 오 정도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듯 싶습니다. 그래서 pH 삼 점 오 기록을 하고요. 그리고 생막걸리의 산도를 측정하겠습니다. 산도는요, 산과 염기의 중화 반응을 통해서 산도를 측정을 합니다. 정확한 산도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지금은요, 그것보다 먼저 일 밀리리터 주사기로 막걸리를 채취를 해서요, 그 위에 공기층 빼내고요. 딱 일 밀리리터만, 딱 일 밀리리터만 시험관에다 넣고요. 그리고 어, 얘가 페놀프탈 용액인데, 이 페놀프탈레인 용액은 지시약입니다. 이 지시약의 용도는 뭐냐면 산과 염기의 중화 반응을 어떻게 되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너무 크다 보니까 용기가 제가 이렇게 작은 곳에다가 그 덜어냈어요. 얘를 어, 두세 방울 떨어뜨려 줍니다.
두세 방울 떨어뜨려 주고요. 그리고 이제 염기성인, 어, 수산화나트륨 용액, 수산화나트륨 용액, 얘도 마찬가지 용기가 커서 제가 이렇게 작은 곳에다가 소분을 했어요. 얘는 이제 오 밀리리터 주사기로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추출을 합니다. 자, 기포를 없애고요. 기포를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난 후에 정확하게 오 밀리리터 측정을 해서, 자, 색깔을 보세요. 색깔이 얘가 분홍색으로 바뀔 겁니다. 그러니까 지시약을 넣어서 색깔 변화가 있는데 이거는 산도 측정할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릴 겁니다. 자, 분홍색 보이셨나요? 자, 좀 더 가까이 보시면, 자, 분홍색 생겼죠? 이거 흔들면 없어져요. 자, 다시 분홍색이 생깁니다. 분홍색 생겼죠? 흔들면 없어집니다. 자, 이런 그 산과 염기의 중화 반응을 통해 하는데 어느 순간 얘가 분홍색이 안 없어져요. 넣어도 이제 안 없어지고 있죠. 자, 이제 분홍색이 안 없어지고 있어요. 자, 요 순간을 통해서 산과 염기의 중화 반응을 측정을 하는 건데, 자, 이제 안 없, 안 없어졌어요. 그죠? 자, 그러면 제가 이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얼만큼 사용했냐면 여기 보시면은 아주 소량 사용했어요. 영 점 육 밀리그램 정도 썼네요. 영 점 육 밀리리터. 자, 그러면 용궁 생막걸리의 산도는 얼마냐면 수산화나트륨 용액 사용한 영 점 육 곱하기 또 영 점 육을 곱하면 얘는 영 점 삼육. 네, 산도는 영 점 삼육 도입니다. 영 점 삼육. 산도가 일 도가 안 되죠. 자, 이렇게 측정을 하고요. 자, 그 다음 우리 그 얘는 뚜껑을 닫아 놓고요. 어, 우리 살균 막걸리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분홍색으로 바뀌었죠? 자, 흔들면 없어질 겁니다. 없어졌죠? 분홍색으로 바뀌었다. 흔들면 없어집니다. 어? 안 없어지는구나. 야, 얘는 어, 너무 많이 넣었어요, 제가. 다시 측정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산도가 낮으면 자그마한 오차로 인해 가지고도 이렇게 그 잘못 측정할 수 있다는 거. 네. <laughs> 자, 다시 한번 할게요. 다 한 번 더 하면 되니까요. 어, 생막걸리는요, 산도가 영 점 삼육 도가 나왔고, 그리고 살균 막걸리는 영 점 이사 도 나왔어요. 식초가 되려면 산도가 육 퍼센트 가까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얘들은 앞으로 갈 길이 많이 남았다. 이 막걸리가, 영국 막걸리 같은 경우는 산미가 살균 막걸리에 비해서 조금 더 높다라는 그, 그 느낌이겠죠. 제가 맛, 맛으로 한번 볼까요? 어, 먼저 살균 막걸리 맛을 보면, 음, 음, 구수해요. 음, 구수하고요. 영국 막걸리는 음, 얘는 단맛이 높아요. 단맛이 많이 높고 한데, 자, 이렇게 해서 그 식초를 만들기 전에, 어, 살균 막걸리와 그 다음 살균하지 않는 막걸리의 상태를 먼저 측정을 했습니다.